빌트인 세탁기 급수안됨 사 씨 사이 에러. 싱크대 배관에 연결된 밸브가 잠겨 있을 경우 급수가 안되거나 적게 나오며 급수 상태 확인 메시지 또는 사 씨 사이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싱크대에서 물이 나오는지 확인 후 나오지 않는다면 관리실에 문의해 주세요. 싱크대에서 물이 나온다면 세탁기에 급수되는 밸브가 잠겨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싱크대 아래 문을 열어주세요. 급수 호스를 찾은 후 호수 앞에 연결된 밸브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. 밸브 위치를 확인하였다면 열린 방향으로 돌려 밸브를 열어주세요. 밸브를 열었다면 세탁기를 동작시켜 주세요. 세탁기 전원을 켜고 원하는 세탁 모드를 선택한 후 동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동작 시간이 표시되고 급수가 진행된다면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상태입니다.